오늘 청와대는 인적 개편안을 발표해 신임 국무총리에 이완구 새누리당 원내대표를 내정했습니다. 이완구 국무총리 내정자는 행정고시로 공직에 입문해 충남도지사, 삼선 국회의원을 역임하여 풍부한 행정 경험과 국정 전반에 대한 이해력을 충실히 갖춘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내정자는 새누리당 원내대표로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야 협상을 원만하게 이끌어내 국회의 정상적인 운영에 기여하는 등 화합과 소통의 리더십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당정 간의 원만한 소통을 이끌어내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공직기강을 확립하는 등 국정 운영에 있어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기를 기대합니다. 이외에 새로 내정된 특보단과 수석들도 청와대의 대국민 소통에 기여하고 원활한 국정 수행에 책임을 다해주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헌법 정신과 사법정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제 대법원의 이석기 전 의원에 대한 사법적 판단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대법원은 어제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에 대해서 내란선동 혐의를 유죄로 인정해 징역 9년과 자격정지 7년을 확정했습니다. 지난해 12월에는 헌법재판소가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어 대법원이 이석기 전 의원의 내란선동 혐의의 유죄 판결을 다시 읽겠습니다. 이어 대법원이 이석기 전 의원의 내란선동 혐의의 유죄 판결을 선고함으로써 대한민국을 시끄럽게 했던 다시 읽겠습니다. 이어 대법원이 이석기 전 의원의 내란선동 혐의의 유죄 판결을 선고함으로써 대한민국을 시끄럽게 했던 종북 논란에 종지부를 찍게 됐습니다. 이석기 전 의원은 어제 대법정에서 사법정의는 죽었다고 외쳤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 판결은 헌법 가치를 부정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정면 도전하는 세력에 대한 준엄한 법의 심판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과 사법정의가 제대로 살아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새누리당은 이번 대법원 판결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하는 데 힘쓸 것입니다. 또한 또 다른 종북 세력이 헌법적 가치를 훼손하지 못하도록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이 새정치민주연합에 주는 의미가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지난 19대 총선에서 대한민국 부정세력과 손을 잡은 선거연대에 대해서 통렬히 자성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데 매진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최근 증세 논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최근 연말정산 문제로 증세에 대한 주장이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말정산의 세밀한 설계 부족으로 실제 서민들의 환급 부담액이 증가된 경우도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연말정산의 문제는 올해 처음으로 소득공제에서 세액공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일시적인 다시 하겠습니다. 연말정산의 문제는 올해 처음으로 소득공제에서 세액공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일시적인 부작용으로 점차 정교하게 설계를 보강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나 야당이 이 틈을 타서 법인세 인상을 요구하면서 또다시 국회에 발목을 잡으려 하고 있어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지난달 임시국회를 통과하지 못한 경제 활성화 법안이 아직도 12개가 남아 있습니다. 2월 임시국회에서는 반드시 통과시켜야 얼어붙은 우리 경제에 조금이나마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제 상황을 뻔히 알면서 기업의 경쟁력과 밀접한 법인세 문제를 논쟁의 불씨로 삼는 것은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지금은 증세를 논할 단계는 아닙니다. 정치적 의도가 있는 증세 주장은 경제 활성화에 오히려 찬물을 끼얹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지금 국회가 해야 할 일은 남아있는 경제 활성화 법안을 모두 처리하는 데 박차를 가하는 일입니다.
한눈 팔지 않고 맡은 바를 묵묵히 해나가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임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의 그 역사에 대한 책임 있는 행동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본의 독도 망발과 과거사 왜곡 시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은 민관 합동으로 미국의 한 교과서 내용 수정을 요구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 미국 학계를 포함해 의회조사국, 백악관 고위 관리까지 일본의 과거사 왜곡의 심각성에 대해서 성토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에반 메데이로스 백악관 아시아 담당 선임 보좌관은 21일 상처를 치유함으로써 과거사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해야만 미국과 일본이 진정으로 가까운 우방이 될 수 있을 것, 이렇게 밝혔습니다. 일본의 최우방국인 미국 내에서조차 일본의 역사인식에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고 과거사 문제 해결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역사를 수정한다고 해서 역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일본이 해야 할 일은 역사 왜곡이 아니라 역사 치유를 위해 노력하는 일입니다. 일본은 진정한 반성과 책임 있는 행동만이 국제사회의 신뢰를 얻는 길임을 깊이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